안녕하십니까, JoonionTV 구독자 여러분. TMILab 아무거나 연구소 연구소장 준현입니다. 어, 오늘은 진짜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웹페이지를 찾는 문제니까 중요한 문제죠. 자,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 오늘의, 아이고, 오늘의 TMI talk 주제는 뭣이 중헌디 검색 엔진, 서치 엔진과 PageRank 알고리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오늘 진짜 재밌을 겁니다. 어, 오늘, 오늘 영상은 진짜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어, 이거 정말 제가 장담합니다. 재밌습니다. 먼저 abstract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인터넷 검색을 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세상입니다. 어, 인터넷 검색이 우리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었죠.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구글 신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을. 근데 이 구글 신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본 TMI talk에서는 검색 엔진이, 서치 엔진이 중요한 페이지를 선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글 검색의 결과 PageRank 알고리즘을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주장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PageRank 알고리즘의 세부적인 거는 모르더라도 요새 이제 Search Engine Optimization, 검색 엔진 최적화 해서 이제 블로그 하면서 내 검색 결과를 최상위에 올리는 것, 광고 하면서 이제 검색 결과를 최상위에 올리는 것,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어떤 검색을 했을 때 어떤 페이지가 제일 최상단에 올까? 그, 그냥 궁금하잖아요. 그 궁금증을 분명히 해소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TMI talk은 뭐 그냥 기존의 논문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우리 TMILab 연구소의 연구 어, 주제와 동일하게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세르게이 브린과 어, 래리 페이지 이 두 사람이 쓴 논문 The Anatomy of Large Scale Hypertextual Web Search Engine 이 논문과 어, 역시 그 페이지와 그 <clears throat> 브린 쓴 연구 보고서가 있는데요. PageRank Citation Ranking, 여기에 이제 PageRank 알고리즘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논문은 The Anatomy of Large Scale Hypertextual 그 Web Search Engine, 구글의 탄생을 알리는 위대한 논문이죠.
이 논문으로 사실 뭐 이 논문에 이제 구글 웹, 웹 엔진의 아키텍처가 다 담겨 있거든요. 어, 논문 제목이 좀 건방지죠. 대규모 하이퍼텍스트 웹 검색 엔진을 해부해 줄게. 뭐 이런 논문을 썼는데, 그때 이제 스탠포드에 재학하던 세르게이 브린과 래리 페이지, 박사과정 하던 이 두 친구가 구글을 공동 창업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거 쓸 때는 좀 건방지지만 <laughs> 아무도 이, 이 논문에 대해서 이제 건방진 논문이라고 할 수 없게 돼버렸죠. 세계 최고의 부호가 돼버린 어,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의 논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살펴볼 것은 PageRank 랭킹 알고리즘입니다. 어, search engine을 구성하는 데는 이제 crawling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굉장히 큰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야 되고, 이걸 가지고 이제 빨리 그거 분, 분산 그거 검색 일 초 만에 답을 내야 되고, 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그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핵심 알고리즘이 PageRank 알고리즘입니다. 그거에 대한 이제 보고서는 또 건방지게 Bringing Order to the Web, 웹에다가 내가 질서를 부여해주지, 순위를 부여해주지, 이렇게 건방진 제목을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십팔 년 일월입니다. 웹 PageRank 인용 랭킹, 웹 세계의 질서를 부여해주지. 하지만 어, 브린과 페이지의 논문이기 때문에 어, 아무도 건방지다고 할 수 없습니다. 어, 이 논문의 주 저자는 그 저거 어, 채, 책임 저자는 위노그라드 교수인데요. 지도 교수인데 구글 지분 좀 받았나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Importance, 어, 중요성을 우리가 어, 구분할 때 여러분들에게 이제 굉장히 곤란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누가 더 소중합니까? 누가 더 중요합니까? 여기 주니온 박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유 누님이 계십니다. 굉장히 곤란한 질문이죠. 사실 하나도 안 곤란하죠. 자, 아이유가 더 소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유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왜, 왜 그럴까요? 아이유를 사랑하는 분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죠? 근데 주니온 박사를 사랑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아들, 딸, 또 <laughs> 사랑할지 안 할지 물어봐야 하는데, 아들아 사랑하니? 우리 딸은 아빠를 안 사랑하는 것 같아요, 요즘. <laughs> 얼마 전에 사랑했는데 아빠가 자꾸 유튜브 한다고 미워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자, 이 아이유 누님과 주니온 박사의 중요성을 논할 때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느냐를 가지고 논한다면 음, 한 가지 그 해결할 수 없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사례를 들 수 있죠. 아이유가 주니온 박사를 좋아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주니온 박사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아이유가 사랑하는 단 한 사람이 주니온 박사라면, 아, 이 부적절한 예인가요? 그냥 이제 사랑은 아니고 그냥 좋아하는, 어, 준, 그 아이유가 갑자기 제 채널에 구독 페이지 눌러주고, 그 다음에 저거 그 제 웹사이트, 어, 저 페이스북 페이지에 어, 친, 친구 맺고 맨날 좋아요 눌러준다면 네티, 네티즌들이 난리가 나겠죠. 아이유가 좋아요를 클릭하는 이 사람은 누굴까? 이 사람의 중요성이 갑자기 높아집니다. 즉 이거는 뭐냐면 중요한 사람이 중요한 사람이 가리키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은 중요성이 올라간다는 거죠. 몇 명 없어도, 좋아하는 사람 몇 명 없어도. 그 뭐 아이유가 좋아하고, 예를 들어서 뭐 그 저 그 이제 뭐 그 누군가요? 그 <clears throat> 그 영화, 영화 배우 뭐 그 저 굉장히 중요한 영화 배우가 뭐 그 저거 미국에 있는 헐리우드의 어떤 영화 배우 뭐 봉준호 감독이라고 하죠. 봉준호 감독이 주니온 박사를 좋아한다. 이런 사람들 몇 명만 저를 좋아해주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이 질문을 그대로 이제 웹페이지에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이 월드와이드 웹은 하이퍼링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 링크를 클릭하면 앵커 텍스트가 있어가지고 hrefs 해가지고 이제 어떤 유알엘을 가리키죠. 그러면 이 앵커에 의해 가지고 하이퍼링크에 의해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그 링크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PageRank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봤다고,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 PageRank를 막 설명해 놓은 친구들이 있을 것이고, 티스토리에도 막 설명해 놓은 블로그가 있을 것이고, 어, 블로그라는 그에도 이제 막 설명해 놓은 페이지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PageRank 인용을 하면서 설명을 하면서 위키피디아의 PageRank 페이지를 이렇게 가리키겠죠. 여기 위키피디아의 PageRank 페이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런 페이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면 당연히 위키피디아의 PageRank는 올라가겠죠. 그런데 위키피디아의 PageRank 쭉 설명하면서 위키피디아에서 인용하는 페이지들이 있죠. 뭐 예를 들면 그 세르게이 브린, 그거 브린의 논문, 논문 페이지를 링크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브린 페이지를 직접 링크하는 페이지는 많이 없지만, 몇 개 없지만, 이 링크의 개수가 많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위키피디아라는 중요한 페이지가 linking하고 있기 때문에 이 페이지 링크는, 아, 이 페이지는 중요한 페이지라고 우리가 랭킹을 높여줘야 됩니다. 이게 핵심 아이디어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세르게이하고 브린이 그 어떻게 이거를 접근했느냐? 어, 지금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구십팔 년도에 썼기 때문에 위대한 거지. 지금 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Forward link가 있고 backward link가 있습니다. 당연하죠. HTML 페이지가 있으면 이 HTML 페이지가 링크하는 요 앵커 텍스트는 forward link죠. 그죠? 근데 얘는 얘 입장에서는 이 backward link를 인지할 수가 없죠. 어떤 페이지들이 나를 지금 링크, 링크를 걸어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 친구들이 생각한 게 전 세계에 있는 웹페이지를 전부 크롤링하면 알 수 있어. 이 말이 지금 생각해보면 좀 말이 안 되죠. 그죠? 전체 웹페이지를, 전 세계에 있는 전, 전체 웹페이지를 어떻게 크롤링해? 근데 이게 이때가 천구백구십팔 년도라는 거를 감안해 보셔야 됩니다. 어, 이때는 전 세계 웹페이지를 다 다운로드 받는데 피씨 한 대면 충분했습니다. 서버, 서버급이겠지만. 음. 그래서 스탠포드에 있는, 어, 피씨 한 대에다가 전 세계 웹페이지를 다 다운로드 받으니까 몇 기가 좀 되더랍니다. 그게 이제 지금은 이제 데이터 센터 한 대로도 그거 몇, 몇만 평의 데이터 센터에 다 집어넣어도 모자랄 정도가 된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랭킹은 어떻게 하느냐. 이제 세르게이하고 래리가 일단 전 세계에 있는 웹페이지를 다 끌어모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랭킹을 부여할 때, 어, 요 방법을 사용한 거죠. 어, 수식이 나옵니다. 그죠? 아, 이때 그 영상 끄고 싶어지죠. 어, 그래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이거 설명하고 있으면 다, 다들 <laughs> 꼽표 누르시 싶어가지고 그냥 그림으로, 어, 논문에 있는 그림으로 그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 웹페이지는 전체 백 개의 backlink를 받았습니다. 요게 이제 backlink죠. 자, 그러면은 이 웹페이지에 링크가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 요 백이라는 점수를 두 개의 링크를 거니까 오십이라는 점수로 이분의 일로 나눴습니다. 이해되죠? 이 페이지가 링크를 거니까 그 페이지들의 내가 가진 점수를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오십, 얘는 이제 여기서 오십을 받았고 얘는 이제 구 점입니다. 그죠? 받은 게 구 점이에요. backlink가 아홉 개라는 얘기죠. 근데 링크가 세 개예요. 나누기 삼을 하면 삼이죠. 얘한테 삼을 주고 또 얘한테 삼을 주고 얘한테 삼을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페이지 입장에서는 얘한테 오십을 받았고 얘한테 그 삼을 받았습니다. 그죠? 그러면 오십삼이 되겠죠. 그리고 얘가 링크를 이렇게 두 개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십삼을 얘 또 이제 자기가 가지고 링크하는 애들한테 이분의 오십삼, 이분의 오십삼을 나눠주는 겁니다.
얘는 오십만 받았기 때문에 얘로부터 오십만 받았기 때문에 이 오십이 또 두 개가 있으니까 이분의 오십이니까 이십오, 이십오를 또 이제 자기가 링크 걸고 있는 거에 나눠주는 거예요. 합리적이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런 경우죠. A라는 페이지는 B를 링크를 걸고 B라는 페이지는 C를 링크를 걸고 C라는 페이지는 다시 또 A를 링크를 걸고 이렇게 순환 구조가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문제가 이제 핵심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어려운 말이 나오는데 어, 요건 설명을 꼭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Markov chain, Markov chain이라는 거하고 random surfer model만 이해하면은 이제 그 PageRank 다 이해한 겁니다. 자, 먼저 이제 Markov chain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Markov chain은 뭐냐면은, 자, 두 사람을 가지고 예를 들겠습니다. 어떤 남자가 있고 어떤 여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자의 마음의 총합을 일이라고 해봅시다. 일 점 영. 여자의 마음의 총합을 일 점 영이라고 해봅시다. 이제 둘이 만났어요. 한번 만날 때마다 남자는 여자한테 마음을 영 점 일 뺏깁니다. 근데 만날 때마다 여자는 마, 그 남자한테 마음을 영 점 이 뺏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계속 만나면 만날수록, 만나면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남자는 점점점 부자가 되겠죠. 여자는 점점점 가난해지겠죠. 왜냐하면 받는 건 적은데 주는 거는 많으니까. 그러면 이, 이 남자하고 여자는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요? 여자가 영이 되고 남자가 일이 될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자, 남자가 영 점 일 퍼센트를 줬다. 이 퍼센테이지를 줬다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이제 자기 마음에 영 점 구 퍼센트가 남아있죠. 여자는 영 점 이를 줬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퍼센트는 영 점 팔이 남아있죠. <clears throat> 그리고 남자가 부자가 되면 부자가 될수록 영 점 일 퍼센트를 주니까 더 많이 주죠. 여자는 가난해졌는데 영 점 이 퍼센트를 주니까 조금밖에 안 주죠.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쭉 만남 횟수가 지나가다 보면 안정 단계가 온다는 거죠. 세츄레이션이 되, 되, 된다는 거죠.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어, 남자의 마음을 엑스엔이라고 둡시다. 여자의 마음을 와이엔이라고 둡시다. 엑스엔은 어떻게 됩니까? 영 점 구 곱하기 엑스엔 마이너스 일에 어, 영 점 일 엑스, 아, 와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죠? 만, 그 어제 만난 마음의 어, 비율을 이렇게 가져갑니다. 여자는 어, 영 점 이를 줬으니까 영 점 이, 아, 남자의 마음에 영 점 일을 얻었으니까 영 점 일 엑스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영 점 팔, 음, 맞나?
남자가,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영 점 일만큼 가져가고, 아, 여자의 마음을 영 점 이만큼 가져가죠. 여, 여자의 마음을. 이, 이게 합이 일이 돼야 되는데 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영, 어, 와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이거 방정식으로, 행렬 방정식으로 세울 수 있죠. 엑스엔과 와이엔은 영 점 구, 영 점 이, 영 점 일, 영 점 팔, 엑스엔 마이너스 일, 와이엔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요 방정식 행-, 그 행렬을 A라고 해봅시다. 이게 이제 처음에 둘의 초기 상태가 영 점 일, 영 점 이, 어, 엑스 제로, 와이 제로인데, 어, 엑스 원, 와이 원은 요거를 한번 곱한 거죠. 엑스 투, 와이 투는 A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엑스엔, 와이엔은 에이 엔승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계속 무한대로 가면 A의 무한대승은 결국 saturation 된다는 거죠. 요거 제가 영상 찍기 전에 계산해 봤는데 일 점 삼삼이 됩니다. 남자는. 여자는 남자한테 일 점 삼삼을 뺏겼으니까 영 점 육육이 됩니다. 요 상태가 되면 더 이상 남자의 마음도, 어, 여자한테 더 이상 가지 않고 여자의 마음도 더 이상 가지 않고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조금 더 획득한 상태에서 이 상태가 계속 유지된다는 거죠. 요게 마, 어이구, 마코, Markov chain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Markov chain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을 거예요. 어, 요런 복잡한, 복잡한 연관관계가 있으면, 복잡한 연관관계가 있으면, 어, 결국에는 B가 삼십팔 점 사에서 saturation 됐고, C가 삼십사 점 삼에서 saturation 되고, F가 삼 점 구에서 saturation 된다는 거죠. 얘는 일 점 육, 얘는 이제 그 backlink가 없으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거를 소모하고 끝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게 랜덤 워크 모델이 추가되는 겁니다. 근데 Markov chain은 무한대로 계속 반복한다는 가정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랜덤 워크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 우리가 어떤 웹페이지를 들어갔습니다. 이게 블로그라고 생각해 봅시다. 어떤 블로그에 들어갔는데 그 블로그에 들어가 보니까 어, 더 자세한 거는 위키피디아를 참조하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 들어가겠죠. 이게 위키피디아겠죠. 그죠? 그래서 위키피디아에 가가지고 쭉 책을, 그거, 글을 읽다 보니까, 어, 저거, 세르게이 브린 논문을 참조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갔죠. 그 이게, 이게, 그거, 저거, PageRank 논문입니다. 자, PageRank 논문을 읽어보니까, 아씨, 뭔 말인지 모르겠어 하면서 여기서 끝납니다. 검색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수없이 많은 임의의 웹페이지 한 개에 들어가서, 임의의 웹페이지 하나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그 링크를 타고 또 다음 페이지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링크를 타서 또 다음 페이지로 들어가고, 이렇게 무한히 계속 웹 서핑만 하고 있는 거 아니죠. 키워드 한 개를 가지고.
그러면 어느 순간에 멈춘다고 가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요거는 이제 파라미터 값이 되는 거죠. 보통 이제 우리 이거를 우리 decaying factor, factor라고 해서 어, 그 대체로 한 이제 뭐 여섯 번 정도 linking을 따라간다고 어, 그렇게 가정하면 된다. 구글 초창기에는 그 정도로 했답니다. Decaying factor가 이제 영 점 이인가 영 점 일오인가 뭐 이렇게 줬거든요. 구글 논문에 보면 영 점 일오 정도 주면은 어, 중요한 페이지의 중요성은 적절하게 중요하게 판단이 되고 중요하지 않은 거는 이제 적절하게 중요하지 않은 걸로 판단이 된다 라고 해서 이거 이런 거를 이제 random random walk를 통해서 어, 사람들이 랜덤하게 서핑을 한다. 그래서 random surfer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앞, 앞에 말했던 그 수식이 어 이제 대충 이해되죠. 그러니까 그 수식은 어 별로 안 좋아하시겠지만 하나만 <laughs> 설명드리면 요게 이제 그거 simplified 된 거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복잡한 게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decaying factor 람, 그 람다 람다인가 입실론인가, 아, 입실론이겠다. 입실론 해가지고 이제 그거 하나 더 주는 거. 요거를 이제 그 랭킹 모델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웹페이지를 랭킹을 나눈 거를 다 합해가지고 decaying factor 줘가지고 랜덤 서핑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랜덤 서핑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saturation 되는 그 값, 그 값이 바로 page rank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초기 상태, 알제로 상태에서는 웹페이지의 그 중요성을 똑같이 주고, 어, 이렇게 이제 decaying factor를 하나 구현해서 그 다음 state를 구현했는데 언제 멈추냐 하면은 이제 입실론보다 델타가 더 클 때, 어, 즉 이제 그거 이 Markov chain이 A, 에이원에서 에이투 이렇게 쭉 가다가 에이엔에서 에이엠 그거 엔 플러스 일로 갔는데 요 뒤에 그 차이가 델타 델타 델타가 어, 무의미한 값의 변화를 보일 때 그, 그때 이제 멈추자는 거죠. 무한히 돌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자바를 이제 배웠기 때문에 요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정이라고 있습니다. 정. 초코파이가 생각나는데 그건 아니고 Java Unified Network Graphic Graph Framework라고 해서 이제 오픈 소스로 구현되어 있어서 어, 구글의 정이라고 검색, 정 해가지고 정만 검색하면 잘 안 나오던데 정 자바 검색해가지고 어, 여기 이미 오픈소스 framework로 구현 다 해놨기 때문에 이 처음에 이제 정 에이피아이 공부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거만 하고 나면 여기에 있는 PageRank 알고리즘 테스트를 다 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어, 심플하게 요거, 요 부분만 가지고 내가 직접 구현해도 돼요. 근데 이제 뭐 다양하게 그 이제 막 이 시뮬레이션 해보고 하려면은 네트워크 좀 큰 거를 가지고 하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구현하는데 이, 이거 네트워크 그 그래프 구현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여기 다 구현돼 있으니까 요걸 가지고 한번 어, 직접 프로그램을 짜서 보면 PageRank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좀 티엠아이인데 어, 그냥 저거 PageRank만 공부하고 넘어가려니까 재미가 없어서 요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Social rank. 자, 페이스북에서 그러면 중요한 사람은 누굴까요? 자, 페이스북은 crawling 할 필요도 없죠. 누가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도 다 압니다. 그죠? 내가 팔로우가 몇 명인지 다 압니다. 그리고 그거 follow, follow, 그거 내가 팔로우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도 다 압니다. Open 에이피아이 이용하면 이거 저거 뭐 전체는 다 받을 수 없지만 일부는 내 친구들 것도 다 받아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웹페이지에서의 중요성은 링크를 많이 받기만 하면 중요했죠. 그죠? 그런데 어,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버락 오바마가 follow한 이 사람은 더 중요하죠. 그러면 이 링크를 많이 받아서 중요한 사람하고 버락 오바마가 이렇게 링크하는 이런 사람의 중요성은 또 다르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요 논문, 그러니까 똑같은 시기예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 구십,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게 그, 그 중요성에 대한 중요한 논문이 그 두 개나 나왔는데, 이 존 플라임, 클라인버그 교수가 쓴 요, 요 논문 Authoritative Sources in a Hyperlinked Environment, 이 논문이 사실은 이론적으로는 더 완벽한 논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논문에서는 PageRank는 그냥 중요한 웹페이지만 알려주지만 이 논문에서는 허브가 뭔지, 그 다음에 authority가 뭔지 그걸 구분해서 알려줘요. 그러니까 허브라는 건 링크를 많이 받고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위키피디아겠죠, 그죠? 위키피디아는 사람들이 많이 링크를 걸죠, 그죠? 근데 이게 권위가 있느냐? 실제로 위키피디아에서는 어, 중요한 그 웹페이지들, 진짜 좋은 내용을 담고 있는 웹페이지를 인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쭉 그 간략간략하게 설명하고. 그러면 정말 핵심적인 내용을 있는 이거는 이제 이 위키피디아 같은 허브가 linking하고 있는 요 페이지는 authority한, authoritative한 권위가 있는 웹페이지다. 이렇게 이제 구분해 줄 수 있는 요 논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social rank나 이런 부분들은 어, 클라인버그 논문에 예, 따릅니다. 그래서 그 우리 importance를 논할 때 크게 PageRank 알고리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클라인버그의 hub, hub and authority 알고리즘을 어, 큰 두 개의 줄기를 봅니다.
자, 결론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검색 엔진에서 중요한 페이지를 선정하는 비법의 연구였고, 어, 어쩌면 PageRank 알고리즘의 동작 원리를 이해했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설명드려가 이해하기는 쉽지 않은 내용이지만, 본 논문의 성과는 어쨌든 왜 이제 검색 엔진 최적화, 어, 구글 검색 결과에서 왜 상단에 어떤 페이지가 뜨느냐라는 거를 이거를 이해할 수 있었겠, 이해하실 수는 있겠죠, 그죠? 알고리즘의 세부적인 거는 이제 수학 공식을 알아야 되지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친구분들 만나서 아는 척 할 수 있습니다. 아, 브린과 페이지의 천구백구십팔 년 논문에 따르면 말이지, 이렇게 시작하면은, 어, 아는 척 매뉴얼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향후 연구 과제로는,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고리즘 하나로, 어, 세계 최고의 갑부가 되는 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PageRank 알고리즘 하나로 전 세계를 제패한 음, 래리 페이지와, 어, 세르게이 브린의 뒤를 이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거를 연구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laughs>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은, 어, 구글의 그 논문, 어, 특히 요 그 PageRank Citation Ranking이라는 논문을 가지고 구글의, 어, 웹페이지의 중요한 웹페이지를, 어, 검색 결과의 우선순위로 놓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로써 뭣이 중헌디 검색 엔진과 PageRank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